때색감. 씨발 다 똑같잖아. 아, 아니네. 어. 아, 씨, 눈 착시 효과 미쳤다. 와, 씨, 착시 효과 개 미쳤네. 아, 씨, 눈이 아픈데 찾는 것보다? 20레벨이라고? 아야, 기다려봐. 이거 다시 해. 아야, 이거 다시 해. 야, 기다려봐. 이거 다시 해. 이거 아, 자존심 상하네. 어, 이거 아니라, 이거다. 왜? 다 똑같, 아, 여기 있다. 왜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이게 아니라고? 와, 씨, 착시 효과 개 미쳤네, 이거. 아, 다시 해봐. 아.
밥이나 먹어.
어딨어, 씨. 다 눌러, 씨. 다 눌러. 누르면 나올 거임. 다 누르면 돼.
아씨, 다, 이거는 대체 진짜 어디 있는 거야? 아, 자존심 상해. 아, 착시효과 개미쳤어. 와, 착시효과. 어딨지? 안녕하세요. 색깔을 모르는 사람이에요. 반갑습니다.